제 아가 사랑해 해줘.
하게, 하게.
아가 사랑해? 응?
아기야, 자자.
응? <laughs> 아가 졸린가 보네.
아까 애기가 하도 울어서 아, 애기 너무 운다. 애기 때려줄까? 그랬더니 제가 안 된대.
안 된대?
응.
애기 때려주면, 재아야, 아빠가 애기 때려줄까? 애기 울면?
아니요?
너무 시끄럽잖아, 애기.
응? 애기 울잖아.
아기, 애기, 애기 좋다.
응?
애기 좋아.
애기 좋아? 애기가 뭐가 좋아?
시끄러운데.
응, 시끄럽잖아.
울기만 하고.
울기만 하고.
에, 아니, 아니.
재아 동생이야?
아!
재아 동생이야?
음.
응.
동생.
재아가 이뻐, 동생이 이뻐?
동생 예뻐.
동생이 이뻐, 재아보다?
응.
재아가 더 이뻐.
네, 재아도 예쁜데.
재아가 이뻐 더.
깨치.
그래? <laughs> 맞아, 맞아. 재아가 더 이뻐. 아, 이뻐.
재아가 훨씬 예쁘다.
깨치.
아, 그렇지? 재아가 훨씬 이쁘지?
애기는 울기만 하고.
그렇게. 애기 울지 마. 그래야 돼.
밥 먹고 따고.
애기 울지 마.
음,
알아, 울가. 이 아빠 치라주러.
아가 이제 맘마 줘야 되는데.
음.